나는 자사고를 가겠다라고 좀 결심을 한 친구들이 있다면 서울 지역에서 학교별로 어떤 특징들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학교별 특징들을 조금만 좀 간단하게 좀 어, 소- 설명해 주신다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학교별로 특징이 자사고들이 크게 다르진 않은데 이게 얼마나 학교에서 의욕적으로 대학 입시의 목표를 세우냐, 어떤 학교는 인성의 목표를 세우는 학교도 있고요.
네. 네. 음, 네.
이런 학교의 커리큘럼이 실제로 대학 입시의 실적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커리큘럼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우리 아이는 대학을 좋은 대학교를 가는 게 목표라고 하면 실제로 광역단위 자사고는 메리트가 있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거기 이제 두각, 이제 부각되는 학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최근에 우리가 저쪽에 강동구에 있는 학교이거나 저쪽에 도봉구에 있는 학교 자사고가 굉장히 실적이 좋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건 그건 이유는 간단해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강동구에 좋은 학교가 일반고가 없다 라고 그 지역의 학부모님들이 인식하시는 거고, 그 저쪽에 도봉구도 마찬가지인 거죠.
음, 네. 그렇죠.
도봉구, 성북구, 저쪽에 노원구도 과거에 비해서 학교가 두각나는, 두각 나타나는 학교가 없다 보니 괜찮은 아이들이 글로 많이 쏠려요.
음, 음, 네.
근데 이 아이들이 강남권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건, 강남 쪽에 있는 아이들은 의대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이쪽에 있는 학교들은 기본적으로 서울대가 목표인 아이들이 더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학교의 커리큘럼은 서울대가 좋아할 만한 프로그램으로 관리하기가 너무 쉬운 거죠.
음,
저쪽에 이제 강남권에 있는 학교들은 예를 들면 의대를 목표로 하다 보니까 비교과를 이쪽으로 싸는 애들이 너무 많고, 서울대 공대도 따로 만들고 이렇게 뭔가를 만들다 보면 실제로 실력이 그렇게 좋아지, 실적이 좋아지기가 어려운데, 서울대 공대 쪽으로 목표를 세우다 보면 실제로 수학을 강화시키면 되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뭔가를 만드는 커리큘럼의 특징을 가지고 실적이 되게 좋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아, 지금 방금 언급한 두 개 지역은 서울대 실적이 계속 비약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음, 맞아요. 음,
이거는 뭔가 표준 편차가 사라지더라도 이 장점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 보이고요.
네, 네.
반면에 그 외의 지역에 있는 자사고들은 실제로 진학 실적만 가지고 얘기할 때는 되게 좋은 실적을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음, 음,
다만 그런 학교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의 자기 발전을 위해서, 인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일반고보다 더 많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인성적인 부분 자기 개발할 때는 그런 학교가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그래서 학교별 특징 말씀해 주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거고, 이외에도 이제 학교별 정보들을 좀 많이 있으니까 꼭 좀 살펴보시고 좀 결정을 하셨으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